바로 브롤스타즈인데요. 자, 오늘은 3만 점을 달성해 볼 겁니다. 또 그냥 하는 게 아니죠. 바로 룰렛이죠. 자, 여기서 나오는 brawler를 할 겁니다. 자, 과연 로사 좀 애매하거든요. 뭔가 레벨도 좀 낮기도 해서 분명히 연습할 때는 안 나왔었는데. 아니, 로사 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지? 아이씨, 겁나 아프네 진짜. 아니, 너무 너무 아픈데 이거? 너무 아픈데요 이거? 일단 돌연변이 스튜 잡았고요. 그렇게 순순히 <laughs> 넘겨줄 리 없죠. 아, 아니, 오토에임. 어? 아니, 너무 웃겨줘도. 진짜 너무 빡치거든요? 자, 또 돌려야 되는데, 아니, 제가 한, 10번 중에, 한 7번 중에 2번이 나왔는데, 로사가, 아니, 진짜, 이게 아닌, 아, 로사는 <laughs> 너무 에바고, 로사는 그냥 나오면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돌림판. 제시. 제시. 제시, 제시, 되겠죠? 잡혔다, 잡혔죠? 아, 일단 AI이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끝내줍시다. 아이. <laughs> 좋은 거 못 본 걸로 해주세요. 자, 아무튼 파이퍼 일단은 견제를 시전해주겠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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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피 AI. 근데, 예? 아니, 이게 왜 죽지? 음? <laughs> 에? 그걸 왜 죽? AI가 자꾸 피 없으면 도망치기 때문에, 아이씨. 제시를 그렇게 많이 하진 않기 때문에 실력이 당연히 그럴 수밖에 없겠죠. 한 번 더. 자, 마지막입니다. 자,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뭐가 나올지, 제발. 맞다. 제목이 24,000점 찍이네. 브록? 네? 브록 돌연변이 있으면 할만하죠. 이미 돌연변이가 있기 때문에. 네. 자, 브록입니다. 자, 바로 가보죠. <clears throat> 빠르게 빠르게 부셔줍시다.
후, 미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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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용. 아이고. 안녕. 아니, 에? 이게 맞나? 스파이크 왜 외롭게 혼자만 남았죠? 하하하. 어, 에, 에, 에임이 좀 있긴 하긴 했지만 총이 아닌 것 같은데. 아무튼 계속 계속. 아, 이거 그냥 막는 게임 아닌가 그냥? 그냥 막는 게임 같은데. 막는 게임 <laughs> 맞긴 한데. 일단은 계속 계속 <laughs> 막아줍시다. 어, 뭐야. 아, 잘못 먹었다. 부셔줍니다. 상대방 팀이 없는 동안 건물 다 부셔줍니다. 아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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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으세요. 막으세요. 오케이. 오케이. 이러면 이기거든요? 자, 막으면 돼요. 막기만 하면 돼요. 아니, 그 와중에 모양이 좀. 아무튼, 이겼습니다. 와. 그러면, 어떻게 된다? 아이고.
<laughs> 아니, 왜 알, 어? 어? 아니네. 오, 어떻게 된다? 3만 점이 됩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.